당신의 삶 가장 가까이에서 오직 한 길. 최고의 주택금융 서비스만을 생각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내 집에서 안정적으로 살 수 있도록 집, 그 이상의 가치를 실현하는 한국주택금융공사. 국민과 함께 성장하며 주택금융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갑니다. 국민과 함께 성장하는 한국주택금융공사. 어떻게 하면 내 집 마련 부담을 덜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국민의 주거 안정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우리는 오직 주택금융 하나만 생각합니다. 이천사 년 국민의 주거복지 향상과 주택금융 선진화를 목적으로 설립된 한국주택금융공사. 주택시장의 불안정, 조달금리의 상승 등 어려운 경영 환경 속에서도 최초와 최고의 기록을 써나가며 대한민국 주택금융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가장 필요한 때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주택금융 파트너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언제나 고객 가까이 함께합니다. 주거 안정부터 행복 노후까지 내 집 마련을 꿈꾸는 국민들의 든든한 지원군 한국주택금융공사의 주택금융 서비스가 삶의 희망이 됩니다. 우리는 고객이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앞서 고민하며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장기, 고정금리, 분할 상환 주택담보대출인 보금자리론과 적격대출을 공급하여 무주택 서민과 중산층의 내 집 마련을 지원하고 안심전환대출 출시 등을 통하여 주택금융시장의 대출 구조를 바꾸어가고 있습니다. 주택저당 증권 발행을 통해 보금자리론 및 적격대출 재원을 조달함으로써 낮은 금리의 주택금융상품을 제공하고자 노력합니다.
전세자금 보증, 중도금 보증 등으로 은행의 대출 문턱을 낮추고 사업자 보증으로 주택건설에 힘이 되어드립니다. 임대차 시장 변화에 따른 제도 개선과 신상품 출시로 국민의 주거비 부담을 완화합니다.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이 소유주택을 담보로 평생 거주와 평생 연금 수령을 보장받는 국가보증제도. 주택연금으로 자녀는 부양 부담을 덜고 부모님은 스스로 행복한 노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고객 만족이 우리의 최고 가치이기에 오직 국민의 행복만을 생각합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는 어려운 이웃에 도움을 드리는 사랑의 집고치기, 해비타트와 같은 봉사활동을 펼치며 공공기관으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주택금융 공기업으로서 국가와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신뢰와 기대 속에서 국민과 함께 성장했습니다. 걸어온 길만큼, 이뤄낸 성과만큼 갈 길도 할 일도 많습니다. 국민의 주거 안정과 주택금융시장의 안전판 역할을 하는 한국주택금융공사. 최고의 서비스로 주택금융의 선진화를 이끌어갑니다. 신뢰합니다. 기대합니다. 힘이 됩니다. 국민과 함께 성장하는 한국주택금융공사.